갈비찜. 고기가 질기다고요? 갈비찜을 했는데 고기가 질기고 퍽퍽하다면 문제는 재료보다 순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찬물에 바로 삶는다. 그건 실수. 핏물 제거한다고 찬물에 고기 넣고 바로 끓이셨나요? 고기의 육즙까지 다 빠져나갑니다. 첫 번째, 핏물은 30분 미지근한 물에 살짝. 핏물 제거는 미지근한 물에서 30분 이내로 짧게. 육즙은 살리고 잡내만 제거하세요. 두 번째, 양념 순서가 고기를 정한다. 간장보다 설탕을 먼저 넣어야 단백질이 연화되면서 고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 배나 키위 제대로 쓰세요. 배, 키위, 파인애플은 고기 연화에 탁월하지만 너무 오래 재우면 반대로 흐물흐물. 갈비찜, 입에서 녹을 준비됐나요? 핏물 제거, 양념 순서, 과일 사용까지 이 세 가지만 지키면 고기 입에서 녹습니다.